코로나십구로 자가격리 중인 유권자는 관할 시군구가 보내는 투표의사 문자에 답을 보내야만 총선 당일 투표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.
투표장에서는 이 미터 거리 두기를 지켜야 합니다. 자가격리자 투표 세부 지침을 신현준 기자가 보도합니다.
지난 주말 해외 출장에서 돌아온 A 씨. 무증상으로 들어온 뒤 곧바로 집 근처 보건소에서 진단검사를 받고 이 주 자가격리에 들어간 지 사흘째입니다. 점심 무렵 스마트폰 문자 한 통을 받았습니다. 총선 투표에 참여할지를 묻는 지자체의 확인 문자였습니다. 참여하겠다면 당일 저녁 여섯 시까지 전담 공무원에게 유선으로 신청할 것, 그렇지 않으면 투표가 안 된다는 내용입니다. 코로나십구로 인한 자가격리자는 A씨처럼 투표권과 투표 의사가 있는지 묻는 관할 시군구에 문자를 받게 됩니다. 정부의 자가격리자 투표 지침 세부 계획에 따른 것으로 십사 일 정오까지 등록된 자가격리자에게만 확인 문자가 갑니다.
내일 십이 시 이후에 자가격리자로 등록되는 분들이 있습니다. 이런 분들은 그 관할 시군구에서 일일이 전화를 해서 이제 투표권과 이제 투표 의사가 있는지 확인을 하게 됩니다.
이런 절차를 거쳤어도 총선 당일 발열이나 기침 등 의심 증상이 나타나면 투표장에 갈 수 없습니다. 외출이 허용되는 시간도 오후 다섯 시 이십 분부터 일곱 시까지 한 시간 사십 분이고 투표장에 갈 때는 도보나 개인 차량만 이용해야 합니다. 도착하면 별도 장소에 대기하다가 투표소로 들어갑니다. 일반 유권자와 동선이 겹치지 않도록 투표는 오후 여섯 시 이후부터 하게 됩니다. 앞뒤 사람의 간격도 이 미터로 일반 유권자보다 일 미터 더 넓습니다. 기표소는 한 명 한 명 투표를 마칠 때마다 바로 소독 조치합니다. 그런데 우려되는 점도 있습니다. 자가격리자의 투표 시간은 오후 여섯 시대, 방송사 출구조사 시간대라 정부는 결과를 보고 투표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고 보고 관련 부처와 대책 논의에 들어갔습니다. 와이티엔 신현준입니다.